문의사항은 야라코리아 카카오 채널 혹은 전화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농사백단의 이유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마늘과 양파의 효과적인 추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봄 시기에 적절한 양의 웃거름은 마늘과 양파의 상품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 마늘과 양파의 웃거름을 어떻게 주는 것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마늘과 양파의 웃거름으로 NK를 시비하고 계시는데, 마늘과 양파가 원하는 양분은 어떤 양분이고 어떻게 시비하는 것이 적절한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늘과 양파가 요구하는 양분 그래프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 질소, 칼륨, 그리고 칼슘 순으로 양파가 많이 요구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는 이미 NK랑 칼슘을 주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NK와 칼슘을 적절한 방법으로 적절한 시기에 주고 계신가요? 먼저 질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질소는 적절한 양을 적절하게 시비하면 수확량, 구크기, 건물중, 조기수확, 껍질 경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양분입니다. 그런데 이 질소는 공급하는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다른 영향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질소가 늦게까지 공급이 된다면 벌마늘이 생기기도 하고 또 저장 중 부패율이 최대 30%까지 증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시비하시는 이 요소태 질소와 암모니아태 질소 같은 경우에는 작물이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변하기까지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요소태와 암모니아태 질소를 이제 3월 말 4월 초에 뿌린다면 나는 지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5, 6월 이때 흡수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소태 질소와 암모니아태 질소는 이 3월 말 4월 초 특히 이 기간에 주시는 것을 굉장히 주의하셔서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칼륨인데요. 적절한 칼륨 공급은 이제 수확량과 건물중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연구 결과를 보시면 칼륨을 잘 공급을 이제 했을 때 당 함량도 되게 높게 나오고 또 건물중 함량도 이제 높게 나와서 맛도 좋고 이제 수확량도 많이 나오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칼륨을 공급하실 때에도 조금 더 나은 칼륨을 공급하시는 게 좋겠죠? 저희가 질산칼륨과 염화칼륨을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저장 중 양파 구 무게 손실량, 그러니까 저장성이 얼마나 좋으냐, 그리고 이제 수확량을 조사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 그래프부터 보실게요. 칼륨을 점점 점점 더 많은 함량을 이제 투입을 했는데 연한 보라색은 염화칼륨이고요. 또 진한 보라색은 질산칼륨입니다.
연한 보라색, 그러니까 염화칼륨을 점점 많이 시비할수록 저장 중에 손상되는 양파가 굉장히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 같은 경우에도 이 같은 질소량을 시비를 했다고 했을 때 질산칼륨을 시비한 곳이 수확량이 훨씬 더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염화칼륨보다는 질산칼륨을 사용을 하시는 것이 저장 중 양파 구북의 손실량도 적고 이제 수확량도 많고 아무래도 작물에 빨리 흡수되고 또 토양의 염류 집적도 좀 예방을 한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칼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절한 칼슘 공급은 작물을 튼튼하게 만들고 또 썩은병을 예방해서 저장 중 부패율도 감소를 시키는데요. 적절한 양의 칼슘 시비는 이 그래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수확량 증가의 효과가 있고요. 이 칼슘도 마찬가지로 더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빨리 흡수되는 어떤 수용성 칼슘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 마늘에 칼슘이 적게 축적이 되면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갈색 반점, 그러니까 상품성이 저하가 될 수 있고요. 또 오른쪽에 그래프 보시면은 썩은 병에 더 쉽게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칼슘을 적절히 잘 공급을 하셔야 썩은 병 확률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이 칼슘도 흡수가 잘 되는 수용성 칼슘을 사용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사진 보시면은 저희 야라 제품 그리고 황산칼슘, 흔히 칼슘 유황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탄산칼슘, 석회, 그리고 질산석회 이 네 가지를 비커에 녹여보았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물에 잘 녹는 제품으로 이렇게 거의 잔여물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칼슘 유황 제품은 이제 밑에 칼슘이 조금 가라앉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탄산칼슘 석회도 이제 굉장히 뿌옇고 또 밑에도 많이 가라앉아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질산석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칼슘의 효과를 더 잘 보시고 빨리 흡수되는 칼슘을 쓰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잘 녹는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칼슘을 이제 엽면 시비로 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칼슘은 엽면 시비보다는 토경으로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이전에 칼슘에 관해서 찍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는데 칼슘의 이동성이 위에서 아래로 이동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위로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사실 마늘이랑 양파는 이제 구가 잘 자라야 하는데 칼슘이 아래로 내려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칼슘은 이제 토경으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마늘과 양파는 수확 전에 위 지상부가 쓰러지는 도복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위 지상부에 있던 양분이 이제 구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미 이 지상부에 양분이 많이 있어야 이게 구로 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러지기 도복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양분을 충분히 지상부에 축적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분을 주신다면 빨리 흡수가 되는 양분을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마늘과 양파에 양분을 주실 때에는 이제 질소, 칼슘, 칼륨 주셔야 되고요. 이제 흡수가 잘 되는 거 주시고 또 칼륨은 염화칼륨이 아니라 질산칼륨으로 이제 염류 집적도 예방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야라의 제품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희 야라의 유니카 칼슘과 야라 유니칼슘이 있습니다. 야라 유니카 칼슘도 질소, 칼륨, 칼슘 들어있고요. 유니칼슘도 질소, 칼륨, 칼슘 들어있습니다. 이 두 제품 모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흡수가 빠르고 염류 집적도 예방하는 그런 좋은 효과를 가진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야라코리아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